한 몸으로 움직이면 좋겠는데 그러지 못했다는 것이죠. 오늘 먼저 발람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발람은 구약에 나오는 하나님을 아는 선지자였습니다. 이방 사람이에요. 유대인이 아니고. 그런데도 하나님을 아는 선지자였습니다. 이 이야기가 민수기 이십일 장에 나오죠. 하나님이 이 진짜 발람에게 나타나서 하나님과 이 발람이 대화를 하는 장면들이 나오죠. 이스라엘이 모세와 함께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으로 가는 그 여정에 이 만나는 민족을 다 치면서 지나갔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전쟁이기 때문에 백전백승이죠. 질 수가 없는 전쟁입니다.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만 하면 다 이기게 되어 있는 전쟁이었죠. 그래서 모압 왕 발락이라는 사람이 굉장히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이 발락이 선지자 중 하나를 매수를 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도록 시키려고 했지요. 그 이제 선지자 이름이 발람이에요. 이 발람을 찾아가서 어, 부탁을 했는데 하나님이 발람에게 나타나서 가지 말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밤에 꿈에 나타나서. 그래서 안 갔지요. 그런데 이 발, 모압 왕 발락이 또 찾아간 거예요. 또 찾아가서 재물을 주고 높은 직위를 주겠다 하고 찾아가니까 이때는 발람이 쫓아갔습니다. 재물뿐만 아니라 높은 직위까지 준다니까 그게 혹해서 따라갔죠. 그래서 발람이 저주를 하려고 하는데 그때마다 하나님이 강력하게 나타나셔가지고 간섭을 해서 저주를 못하고 축복을 하게 됐습니다. 저주를 하려다가 못하고 결국 돌아가게 된 거죠. 우리는 그런 발람 이야기가 거기서 끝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민수기 이십오 장에 보면 또 이야기가 나와요. 브올이라는 곳에서 일어난 사건인데 이스라엘이 싯딤에 머물러 있더니 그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하니라. 그 여자들이 그 신들에게 제사할 때에 백성을 청하매 백성들이 먹고 그 신들에게 절함으로 이스라엘이 바알브올에게 부속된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시니라. 이 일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진노를 사서 이만 사천 명이 떼죽음을 했습니다. 이 일이 브올에서 일어난 사건인데 어떻게 해서 이 일이 일어났느냐 하는 거죠. 그 삼십일 장에 잘 나와 있습니다. 삼십일 장 십육 절에 보면 보라, 이들이 발람의 꾀를 쫓아 이스라엘 자손으로 브올의 사건에 여호와 앞에 범죄케 하여 이스라엘 회중에 염병이 일어나게 하였느니라 설명하고 있지요. 그때 그 바알 브올에게 우상숭배하고 음행했던 일이 어떻게 왜 일어났습니까? 이 발람이 꾀를 낸 거예요. 이 높은 직위, 이 재물 다 버려두고 그냥 가려니까 너무 아까운 거예요. 좀 차지하고 싶은데, 가지고 싶은데 발람이 꾀를 낸 겁니다. 하나님이 도저히 막아서 저주를 못하게 하니까, 축복만 하게 하니까 그 대신 좋은 꾀가 있습니다. 발람이 하나님 간섭해서 저주하게 하니까 이제는 편법을 쓴 것이죠. 꾀를 내가지고 모압 여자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음하게 해서 우상을 섬기게 만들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진노할 거다. 그러면 가만히 놔둬도 다 멸망당한다. 그런 좋은 꾀를 알려줬던 것이죠. 악한 꾀죠. 그래서 이스라엘이 그들의 꾀에 속아 넘어가서 음행하고 우상 숭배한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으로부터 벌을 받은 얘기죠. 버가모 교회 문제는 교회 지도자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돈에 눈이 멀어서 바르지 못한 교리를 가르쳤다는 거예요. 그리고 교리에 넘어가서 우상숭배를 하고 행음을 하는 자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이 우상숭배는 막 그때는 어떤 특별한 우상, 뭐 물, 물건을 만들어 놓고 섬기고 이렇게 생각을 하기 쉬운데요. 우리 마음을 끌어당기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우상은. 우리 마음을 혹하게 하고 넘어가게 하는 거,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게 해서 계명을 어기게 만듭니다. 그 특징이 있는 것이죠. 당시의 신전에는 버가모뿐만 아니고 여사제들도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모두 창기들이었습니다. 황제를 섬기고 우상을 신으로 섬기는 자들은 제물을 바치고 그 바친 제물을 먹는 것과 함께 그 신전에 섬기는 여사제들과 관계를 맺는 것이 온전히 그들의 신을 섬기는 것이다, 도리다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런 자들이 칭찬받는 버가모 교회 내에 그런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을 섬기면서 우상을 섬기는 그 혼합주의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현대도 마찬가지. 현대 문화의 아이콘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동성애, 낙태, 뭐 이런 거잖아요. 성자유화, 마약, 이런 것들이 현대 문화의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버가모 교회는 외적인 핍박은 잘 견뎌냈는데 내적 부패를 막지를 못했습니다. 우상숭배와 행음은 그 시대 문화와 타협을 한 것입니다. 니골라당은 하나님을 섬기면서도 이런 이방 문화를 수용해도 괜찮다 하는 것이 니골라당이었죠. 구약시대 이스라엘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늘 여호와 하나님도 섬기고 바알신도 섬기는 그런 혼합주의 신앙이었습니다. 요즘 문화를 한마디로 말하면 퓨전 문화죠. 섞는 거예요. 다 섞어버립니다. 동양과 서양도 섞고 음식도 서로 섞어버리고 말도 노래말도 섞어서 부르고 영어, 일본어, 한국어 막 섞어서 부르고 옷도 디자인도 섞고 종교도 동양 종교, 서양 종교 막 섞고 짬뽕을 만들어서 새로운 신흥 종교 만들고 불교, 유교, 도교, 기독교, 무슬림 다 섞어서 통합 종교 만들자. 종교 통합 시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이 현대 아이콘인 것입니다. 신약시대 교회도 늘 이런 유혹에 직면했습니다. 예수께서도 분명하게 맘몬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말씀하셨죠. 사도 요한도 세상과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고 경고했던 것입니다.
교회사를 보면 끊임없이 하나님과 세상을 겸하여 섬길 수 있다고 하는 이런 혼합주의가 등장을 해서 교회를 유혹해왔습니다. 겉으로는 그럴듯하게 잘 나가고 있는 것 같은데 실제로는 순교자까지 나왔던 그런 버가모 교회가 속으로는 이런 거짓 교리에 젖은 가짜들이 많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에서는 엘리야 같은 선지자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라 그렇게 말을 했고, 종교개혁자들은 오직 성경만 말했던 것입니다. 다른 뭐 다른 거 갖다 붙이면 우상이 되기가 쉽습니다. 교회의 믿음과 행동의 유일한 권위는 오직 성경인 것입니다. 세상 문화를 떠나서 성경으로 돌아오라고 외쳤습니다. 그러나 중세 교회가 보내, 보여준 것처럼 교회가 국교화되면서 세상하고 타협하게 됐죠. 기독교가 공인되면서부터 극단적으로 타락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전까지는 기독교를 믿으면 탄압을 받았는데 이제는 기독교를 안 믿으면 탄압을 받는 그런 이상한 현상이 일어났죠. 그러면서 교회, 교회 안에는 수많은 이방 종교의 풍습이 밀려 들어오게 됐던 것입니다. 모든 종교들과 다 타협을 해서 새로운 종교를 만들어 놓은 것이에요. 이름은 기독교인데 완전히 잡종교입니다. 마리아 천사 성인 숭배, 각종 미신적인 일들 행하면서 중세교회는 이방 문화와 적극적으로 타협을 했습니다. 십구 세기 이후에 자유주의 신학 진영에서는 계몽주의를 본받아가지고 기독교를 하나 도덕 종교로 만들고 말았습니다. 세상 문화와 타협을 잘한 것이죠. 진화론 한참 유행하니까 이 진화론적인 그런 사상도 신학이 타협을 한 적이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복음주의 교회를 주장하는 교회들도 정통적인 그런 우리 기독교 신앙은 부정은 안 해요. 부정은 안 하는데 바른 교리를 사수하는 것을 포기하고 말았습니다. 오늘 교회가 생존하는 길은 현대문화를 어떻게든 수용해야 된다. 그렇게 믿는 거예요. 그렇게 믿고는 많은 것을 도입했습니다. 철학적인 사고방식, 심리학, 경영학, 무슨 뭐 이런 것들도 다 가지고 들어오고 세상 문화하고 섞어서 그럴듯하게 만드는 것이죠. 이제는 언뜻 잘못하면은 이 성경의 가르침인지 세상 가르침인지 잘 모를 그런 말씀들도 굉장히 많이 있는 것입니다. 비슷하게 가는데 묘하게 다른 것들이 많다는 얘기죠. 하나님은 자신을 많은 신들 중에 하나로 대우해 주기를 원치 않습니다. 유일신이잖아요. 이름이 하나님이라는 참 이름 참 잘 지었습니다. 오직 유일한 둘도 없는 그런 하나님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특징은 impeccable theology라 그래가지고 유일무이한 둘도 없는 오직 하나인 하나님이시다. 그걸 말하는 것이에요. 이 세상 신과 비교할 수도 없고 이 세상에 인간이 만들어낸 그 어떤 사상과도 비교될 수가 없는 절대적인 존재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비교되는 걸 싫어하십니다. 절대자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인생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생각과 사고방식과 삶에 항상 우선되어지는 신문의 헤드라인을 장식하는 그런 분이라야 된다는 것입니다. 대충 섞어가지고 도매급으로 넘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섞는 걸 별로 안 좋아하십니다. 아니, 굉장히 싫어하십니다. 창조 원리를 거슬르는 거예요. 섞어버리면은. 남자와 여자를 섞어버리고요. 요즘은 성자유화 운동이 섞어버리죠. 남성, 여성도 섞어버리고 서로 바꿔 쓰고, 예. 기능도 바꿔 써버립니다. 생식기, 배설기도 서로 바꿔 써버리고, 하나님 창조 원리가 아니죠. 하나님은 가장 선하신 분이고 무엇이 가장 좋은지 잘 아시는 분이에요. 그 원리대로 따라야지 우리는 장수하고 잘 살고 은혜를 받고 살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면직도 모직도 섞지 말라 말씀하셨죠. 남자 여자는요, 옷을 바꿔 입지 말라고 말씀했습니다. 남녀는 자기 성을 순리대로 쓰고 역리로 쓰지 말라고 말씀했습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가장 선하고 좋도록 창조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섞이는 것도 싫고 자기 백성이 섞이는 것도 싫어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오늘까지도 단 한 번도 하나님을 버린 적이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안 버렸어요, 하나님. 문제가 무엇입니까? 하나님도 섬기면서 멤논 돈도 섬기고 바알도 섬기고 아시라 여신도 섬기고 하나님 안 주시는 것들을, 그런 것들을 통해서 얻어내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항상 제단이 두 개가 있었어요. 아니 여러 개 있은 적도 있습니다. 제단이 하나만 있어야 되는데 또 있는 거예요. 다른 신들. 하나님이 안 주시는 그거 얻으려고 탐욕을 부렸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너희는 나를 버렸다고 말씀했습니다. 호세아 사 장에 보면 우상숭배한 북이스라엘을 가리켜서 너희가 나를 버리니 나도 너희를 너희 그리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버리겠다고 말씀했죠. 이스라엘은 한 번도 여호와를 버린 적이 없는데, 그런데 다른 데 관심을 두고 다른 신을 섬기면은 하나님은 버렸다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자들을 가리켜서 행음하는 자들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죠. 이게 하나님 왜 다른 것에 마음을 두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버린 것일 뿐만 아니라 음행했다, 행음했다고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표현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마음에 음욕을 품으면 이미 간음했다고 말씀했죠. 하나님 왜 다른 신을 마음에 품은 것은 영적인 간음행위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스라엘은 육체적으로뿐 아니라 영적으로도 음행을 했습니다. 바알보올은 바로 이상, 우상숭배를 하면서 영적인 간음뿐만 아니라 육체적으로 그 가나안, 그 미디안 여자들과 간음을 했던 것입니다.
만약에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말고 다른 것들로부터 만족과 행복을 얻어내려고 하는 것이 있으면 그것이 바로 발람의 교훈을 쫓고 있다는 것입니다. 물질 때문에, 탐욕 때문에, 정욕 때문에, 욕심 때문에 하나님 말고 다른 것을 쫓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십육 절에 그러므로 회개하라. 오늘날의 기독교가 얼마나 발람의 교훈에 굴복하고 있습니까? 발람이 돈 때문에 이스라엘을 팔아먹었죠. 그처럼 입신양명이나 명예, 돈 버는 것 때문에, 잡이나 직장 때문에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교회나 성도를 팔아먹는 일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요즘에는 이 한자리 한다고 그러죠. 무슨 뭐 대학교 학장이라든지 무슨 뭐 이런 것들이 하나의 그 한 하나 자리예요. 그래서 사람들로부터 청탁을 받는 그런 위치에 많이 놓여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늘 유혹이 있는 그런 자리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소신을 버리고 자기 믿음도 버리고 신학교도 이리저리 바꾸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유학을 보내주거나 직장을 준다, 자리 만들어준다, 건물 준다 그러면 청탁도 마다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 버가모 교회는 영적인 분별력이 없어가지고 발람의 교훈을 받아들이고 혼합주의를 허락하는 그런 교회가 되어버렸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섬기는 것보다는 우상을 겸해서 섬겼습니다. 오늘날도 오직 성경만 믿기보다는 성경과 또 전통, 경험, 문화 뭐 이런 것들을 막 섞어서 믿으려는 유혹에 많이 넘어지기 쉽습니다. 종교 통합운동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모든 종교는 다 진리라고 하면서 한 하나님으로 향하는 여러 가지 다른 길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절대로 그렇게 말하지 않죠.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은 귀신을 섬기는 것이다. 내가 싫어한다고 하나님께서 수십 번, 수백 번을 계속 반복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속 문화는 늘 교회를 향해서 섞어보자고 손을 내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혼합주의 성향을 가지고 예수님을 믿으려는 버가모 교회를 향해서 칼을 들으셨습니다. 오늘 첫 장면이 무엇입니까? 칼을 들고 나타나셨죠. 예, 좌우의 날선검을 싸우겠다는 말씀입니다. 검을 들었다는 말은. 예수님은 버가모 교회에 대해 이기는 자들에게 세상이 주는 우상 대신에, 우상 제물 대신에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를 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세상이 우상 제물을 주면은 주님은 만나 주겠다는 거예요. 만나가 어떻게 보면 매력이 좀 없을 수 있어요. 여러분, 우상 제물은 진찬입니다. 잔치 음식이에요. 포도주와 떡과 고기와 각양각색의 맛있는 그런 음식들이 많이 있는 것이죠.
만나는 사실 이스라엘 백성이 먹은 가시 같은 구운 과자 같은 단조로운 음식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을 믿고 신앙을 지키면 굶어 죽는 것이 아니고 먹고 살게 해주겠다는 약속이에요. 주님께서 만나를 주시겠다는 겁니다. 일용할 양식을 끊이지 않도록 해주니 두려워 말고 하나님을 믿고 섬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상 제물을 먹고 행음하는 잔치 대신에 천국 잔치에 들어갈 수 있는 입장권인 흰돌을 주시겠다 약속해 주었습니다. 그들이 제사를 드리고 황제 제사를 드리고 나면요, 그 표를 주었어요. 황제는 신이시다, 하나님이시다라는 그 고백을 듣게 하고 돌을 받으면 잔치에 참여할 수 있었지요. 그러나 우리는요, 행음하는 대신에 믿음으로 믿음의 절개를 지키면은 천국 잔치에 들어가는 흰돌을 주시겠다는 약속을 해주신 것입니다. 그것이 더 귀중한 것이지요. 오늘도 우리 성도들은 우리 교회 삶 속에 세상과 혼잡되어 버린 모습이 없는지 살펴봐야겠습니다. 그리고 무엇이 올 한 해가 지나기 전에 무엇이 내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지, 무엇이 나로 하여금 자꾸만 번민하게 만들고 마음이 그쪽으로 끌려가게 만들고 걱정하고 염려하게 만드는지 살펴보고 회개하고 돌이켜야겠습니다. 세상과 섞이지 말고 돌아서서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바로 천국 잔치와 영생의 약속이 있는 계명인 것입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버가모 교회 성도들과 같이 고난과 환난 가운데 그 핍박을 믿음으로 이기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부에 그런 유혹들이 올 때에 아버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듣고 천국 잔치에 참여하는 흰돌을 바라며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주시는 칭찬과 상급을 얻는 복된 주의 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이기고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삼십육 장 드리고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